출력 작업 메뉴입니다. 공무링크는 출력하실 때 별도로 출력하기 버튼은 없고요. 이 화면을 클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인쇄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인쇄를 하시거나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을 하시면 되고요. 어, 신고 일자는 하단에 나와 있는 일자 체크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출력 구분은 피디에프로 될 건지 엑셀로 될 건지 여기에서도 미리 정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하셔서 인쇄하기 누르시면 훨씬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도장이 저희가 기본적으로 생성된 사업장 도장 사용하기를 하시면 이 모양으로 회사 명칭이 들어가서 여기에 들어가고 이거를 가지고 사용을 하시는데요. 저장된 사업장 도장을 사용하고 싶은 경우가 있으실 때 우리 회사만의 고유한 도장으로 넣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경우는 뒤쪽에 안내가 되겠지만 관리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도장 관리가 있으세요. 여기에서 도장 타입 넣으시고 사업장 도장은 여기에서 파일 찾아서 도장 넣어두시고 도장 생성 눌러주시면 어, 출력 작업에서 이거 저장된 사업장 도장 사용하기 누르셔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뭐 따로 이제 등록해 놓은 게 없어서 사용하고 버튼이 눌러지지 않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서식 리스트 여기 없는 거는 기타 서식에 들어가시면 어, 근로내용 확인서 있고요. 그 다음에 노임대장. 노임대장은 이거 작업 연월하고 항상 우리가 인쇄하실 때 왼쪽에 있는 공사명 꼭 확인하시고요. 작업 연월 확인하신 다음에 조회를 누르시고요. 이게 A타입, B타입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A타입은 기본 파일 양식이고요. B타입은 엑셀 수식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값으로 다시 넣고 싶다 하는 경우는 이 B타입으로 엑셀 변환하셔서 거기서 작업을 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값으로 저장이 가능하십니다. 명세서는 아시다시피 저희는 알림톡으로 발송이 가능하고요. 대신에 이 명세서 알림톡은 유료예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 충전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 임금 명세서, 뭐 급여 명세서 저희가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거 두 개는 기본으로 넣어드렸고요. 나는 추가로 우리 회사가 원하는 임금 명세서를 여기다 넣고 싶다 하시는 경우는 전자문서에서 작업을 해서 올려놓으시면 여기 서식이 추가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해서 지급일자 넣으시고 출력하시면 피디에프로 저장이 가능하세요. 퇴직공제 엑셀은 이 음, 사업장에 작업 연월을 하셔서 조회하시면 여기서 엑셀로 변환이 되어서 만들어집니다. 지금은 뭐 전자카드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이 기능 거의 사용을 안 하시긴 하는데, 네, 그래도 저희 쪽에서 이거 아리 사용하시는 업체들 계셔서 어, 넣어두었고요. 지급조서는 작업 연월 넣으신 다음에 생성 기준은 뭐 글로벌인지 아니면 지급월이 기준인지 확인하시고, 여기서 이제 관할 세무서 선택하시고 홈택스 아이디, 담당자 부서, 연락처, 암호화 비밀번호 넣으신 다음에 여기서 지급조회 생성 누르시면 이 달로 해서 지급조서 생성이 될 거예요. 이걸 가지고 홈택스에서 신고를 해주시는데, 어, 여기에 넣어둔 값은 매번 고정적으로 이제 불러올 거니까 처음 입력하실 때 제대로 맞게 되었는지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